안녕하세요. 음, 도시의 정석, 어, 오늘부터 재생의 달인이란 제목의 시리즈 영상을 만들어 어, 올릴까 합니다. 어, 지금은 재생시대죠. 그런데 재생은 개발과는 다르죠. 엄청난 돈을 들여서 도로를 내고 또 건물을 짓는 그런 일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우리 마을, 우리 도시, 우리 지역이 지금 어디가 아프고 왜 아픈지 깊이 들여다보고, 그리고 지혜로운 해법을 찾아서 큰 돈 들이지 않고서도 치유하고 되살릴 수 있는 거죠. 이 재생의 성패는 어쩌면 지혜 그리고 이 마음 모으기에 달려 있는지 모릅니다. 어, 오늘부터 이런 그 지혜로 이 재생을 성공시킨 어, 정말 재생의 달인들을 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첫 번째 달인으로 소개할 분은 어, 일본 하쿠이시 전 공무원이었던 어, 다카노 조센이란 분입니다. 어, 공무원 한 사람이 도시를 바꾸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제가 어, 서울 북촌 또 인사동 연구를 할 때 어, 서울시의 담당 계장이었던 어, 윤혁경 계장님이 계시죠. 윤 계장님은 어, 연구원의 일을 맡긴 갑이 아니라 연구진처럼 저와 함께 일을 했습니다. 어, 윤혁경 계장님뿐만 아니라 어, 이상구 교수님, 또 송인호 교수님, 그리고 어, 시민단체 어, 그 최정한 총장님, 그리고 저까지 이렇게 다섯 명은 정말 어, 독수리 오형제라고 부를 만큼 한 몸이 돼서, 한 팀이 돼서 어, 북촌과 인사동 그 뜨거운 현장을 함께 어, 다니면서 또 멱살도 잡히면서 어, 두 지역을 지키는 일을 함께 했죠. 어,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어, 제주시에서 만났던 제주시 공무원 김정수 과장님도 어, 대단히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그 청계천 복원보다도 앞서서 이루었던 산지천 복원을 성공시킨 분이죠. 정말 이 동문시장 상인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설득하고, 그리고 또 이분은 굉장히 지혜로운 분이었어요. 아침 일찍 그 일을 하시는 청소부들을 위한 그 쉼터를 만들고 이름도 멋지게 지었죠. 새벽을 여는 쉼터라고. 정말 이렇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의 많은 공무원들이 도시를 바꾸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다카노 조센이라는 분은 어, 일본 이시카와현의 하쿠이시의 어, 농림수산과에 근무했던 전 공무원이죠. 어, 교황에게 쌀을 그 먹인 남자라고 하는 이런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하고, 어, 또, 어, 나폴레온의 마을이라고 하는 이 드라마가 다카노 조센을 모델로 해서 만들어질 만큼 어, 대단히 탁월한 분이죠. 이 다카노 조센은 어, 원래는 텔레비전 어, 프로그램 구성 작가로 일을 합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사 년에 어, 부득이 고향에 내려가야 할 상황이 되어서 고향에 내려왔고 하쿠이에, 그리고 하쿠이 시청의 임시직원으로 어, 일을 시작하죠. 그때 다카노 조센의 나이는 스물아홉 살. 하쿠이시에 와서 다카노 조센이 가장 먼저 했던 일은 엉뚱하게도 코스모하일 하쿠이라고 하는 우주박물관을 만든 일이었습니다. 이 하쿠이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는 우주박물관을 만든 이유는 하쿠이시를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였죠. 미국의 나사 또 러시아 우주국과 긴밀하게 연락하면서 머큐리 로켓이라든지 달 탐사선, 또 화성 탐사선, 우주복, 또 달에서 구해온 월석 이런 것들을 무료로 또는 아주 싸게 임대합니다. 또 러시아 우주국에서도 로켓, 또 우주 캡슐을 구입하고 드디어 우주박물관 코스모하일 하쿠이를 개관하죠. 이 다카노 조센이 이런 일을 벌일 때 반대도 많고 비난도 많았는데 이 우주박물관이 문을 연 뒤 연간 이십만 명이 방문하는 명소가 됩니다. 이러한 성과를 인정받아서 다카노 조센은 서른다섯 살에 천구백구십 년에 드디어 하쿠이시의 정규직 공무원으로 임명이 되죠. 그런데 상사에게 밉보여 이천이 년에는 다들 기피하는 부서인 농림수산과로 발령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대개는 좌절하고 아마 주어진 일 정도 하고 지낼 텐데 다카노 조센은 좌절 대신에 오히려 놀라운 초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불과 사 년 만에 이 하쿠이시의 가장 오지 마을인 미코하라 마을을 한계추락에서 벗어나게 하죠. 그때부터 다카노 조센은 별명이 생기죠. 슈퍼 공무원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지금은 공무원을 정년 퇴임한 뒤에 과학 저널리스트로 활약하고 있고, 일본 리쇼 대학의 객원 교수, 또 니가타 경영대학의 석좌 교수, 또 동경대에서도 강사로 활동하고 있죠.
이 다카노 조센이 이런 놀라운 일들을 발휘하게 한 데에 도움을 준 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분이 하쿠이 주의를 강조했던 시장, 하쿠이시 시장 하시나카 요시노리죠. 이 하시나카 요시노리 시장은 이천사 년에 시장에 당선이 되고, 이때가 이제 다카노 조센이 농림수산과 발령받은 지 이 년 뒤이죠. 이 하시나카 시장은 하쿠이주의를 강조합니다. 다른 도시를 따라할 게 아니라 우리 도시 하쿠이가 가진 모든 것을 한번 살려보자, 이런 뜻이었죠. 우리가 서울성, 또 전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꽃심 전주, 뭐 하동다움 또는 부산스러움 등등 이렇게 저마다 도시가 가지고 있는 어, 특별함, 이런 것들을 살리자는 어, 뜻이겠죠. 어, 이러한 그 하쿠이주의를 강조했던 하시나카 시장의 그 기대에 맞게 이 다카노 조센은 오지 마을 미코하라 살리기를 시작합니다. 다카노 조센에게 부여된 업무는 이 하쿠이시의 가장 이 낙후된 오지 마을 미코하라를 살리라는 거였죠. 인구는 이만 천칠백 명, 그 절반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죠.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에는 백구십육 세대 팔백삼십이 명이었던 마을이 이천사 년 당시에는 백육십구 세대 오백이십칠 명으로 줄었죠. 이십 년 사이에 삼십칠 퍼센트의 인구가 감소한 겁니다. 그리고 인구가 줄음에 따라서 빈집이 늘고 또 경작을 포기한 농지가 계속 늘었죠. 다카노 조센에게 주어진 예산은 고작 육십만 엔, 우리 돈으로 천만 원도 되지 않는 돈이었죠. 자, 다카노 조센은 어떻게 미코하라 마을의 재생을 시작했을까요? 다음 시간에 그 이야기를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생의 달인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십시오.